꽁지! 꽁지!
목이 쉬어라 애타게 불러보지만
꽁지!
불러도 대답 없는 메아리일 뿐 아무래도 단단히 뭔 일이 생긴 것 같죠? 자초지종을 좀 들어봐야겠습니다.
아버지, 꽁지가 누군데 이렇게 찾으세요?
아, 제 딸내미요.
딸?
예. 우리 내가 키우는 저기 댕견, 거의 개. 아, 지금 집 나간 지가 며칠 돼가지고 들어오질 않으니까 걱정돼 찾는 거예요.
그러니까 아저씨가 키우는 반려견이 가출을 했다는 건데요. 바로 이곳이 꽁지의 집이랍니다.
아니, 목줄을 끊고 도망가 버렸어.
아, 목줄을 끊고?
쇠를 끊고.
어머나, 세상에 요 단단한 쇠줄까지 끊고 집을 나갔다뇨. 진짜 큰일이네요, 진짜.
처음에는 오겠지 오겠지 그랬는데 안 오는 거예요. 밥 먹으러도 안 와. 며칠 동안은. 그래서 지금은 밥은 먹으러 또 와요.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.
아, 그나마 다행인 건 밥때가 되면 한 번씩 돌아온다는 건데 아무래도 꽁지에게 좀 남모를 사정이 있는 것 같죠. 일단 녀석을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. 그때
어, 채요.
예?
채.
쟤요?
예.
네? 어디요? 저기 있네. 아저씨를 향해 다가오는 한 녀석. 윤석이 바로 집 나간 꽁지랍니다. 아니, 대체 어딜 갔다 오는 걸까요? 근데 잠깐만요. <laughs> 가출한 녀석치고는 아저씨 부름에 여유롭게 꼬리까지 흔들며 달려오는 폼이 뭐 집에 실어서 나간 것 같진 않죠?
아, 얘가 꽁지예요?
예, 얘가 꽁지.
세상 순둥순둥한 데다.
응? 엎드려. 꽁지 빵!
<laughs> 앞만 봐도 목줄 끊고 집 나갈 문제견으로는 안 보이는데요.
왜 집 나가서 이 고생을 하고 있어? 자, 가자, 밥 먹으러 가자.
게다가 가출했다 돌아온 꽁지를 야단치기는커녕 밥부터 챙기는 아저씨. 그 덕에 윤석 집에 오자마자 따뜻한 집밥으로 배를 불립니다. 아니 근데요, 가출을 못하게 뭔가 확실한 방법을 찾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
이렇게 다시 묶어놓으면 되잖아, 아버님.
묶어놓을 수가 있어야죠. 일로 와봐. 꽁지 앉아봐. 엎드려. 빵! 빵! 이거 좀 봐봐요. 얘가 애엄마, 애엄마.
예?
밖에 나가갖고 새끼를 낳고 들어와가지고 묶어놓을 수도 없어요.
예.
아이고 맞네 맞네. 꽁지 윤석 출산한 것 같더라니. 그런데
새끼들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가르쳐주지도 않아요.
에? 아니 그러니까 집이 아닌 어딘가에 몰래 새끼를 낳고는 비밀 육아 중이라는 건가요? 그래서 자꾸 집을 나갔던 거고? 와, 황당하네 진짜.
안 가르쳐줘요, 새끼 있는 데를. 내가 오직하면 제보를 하겠어요. 찾지를 못하니까.
집이 아닌 곳에 새끼를 출산한 것도 기막힌데 새끼들을 어디다 숨겨놨는지 당최 알 수가 없으니 답답하다는 아저씨.
저쪽으로 이렇게 돌아가갖고 산이 저쪽에 있으니까 그쪽으로 산책을 시켜주는데 하루는 여기 여기 오는데 그 끄트머리에서 막 거기가 이제 산이라 막 울더라고.